참 사람이시요 참 하나님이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대한 메시지입니다. 생명을 주고 교훈을 주는 거대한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때로는 연약한 한 인생의 삶과 그의 죽음을 통하여서 말씀하시기도 하고, 심지어는 악인의 삶과 죽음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악인 중에 악인이었던 아합이 죽임을 당하는 현장을 기록한 본문이고, 동시에 그의 죽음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우리를 교훈하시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악인의 죽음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아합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가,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우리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우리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다 라는 것을 이 아합이라는 악인의 죽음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아합의 이야기를 통해서 아합의 인생을 향한 두 가지 의지, 두 가지 뜻이 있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는 아합의 인생을 향한 아합 자신의 의지, 그의 뜻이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지막 이십이 장만 한번 살펴보면 삼 절과 사 절을 보시면 그는 아합은 스스로 이스라엘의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길르앗 라못 원래 우리 것이다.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어찌 아합, 아람 왕의 손에서 도로 찾지 아니하겠느냐? 잠잠히 있을 수 있겠느냐? 라고 말하면서 올라온 여호사밧과 함께 동맹을 맺고 당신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싸우시겠느냐? 함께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난 이후에 그는 이제 길르앗 라못을 차지하고자 하는 뜻을 가지고 있었고 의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을 보시면 그는 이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고 그리고 평안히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말하기를 왕의 말씀이 어, 이놈을 옥에 이, 이놈을 맞나요? 이놈을 옥에 가두고 아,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 하였다 하라. 그가 이렇게 말하죠. 내가 평안히 돌아올 것이다. 이십칠 절요. 평안히 앞절요. 평안히 돌아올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그는 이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려고 했고, 그리고 그는 평안히 돌아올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것을 이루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승리와 평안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십팔 절에 보면 그에게 흉한 예언을 했던 미가야라는 자를 묶어놓고 있다가 이제 돌아와서는요, 네 말이 틀렸다, 하나님이 틀렸다라는 것을 당당하게 보여주려고 했고, 선지자가 내뱉었던 말이 틀리면 어떻게 되죠?
거짓 선지자로 판명나니까 어떻게 돼요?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합은 지금 이십이 장만 보면 길르앗 라못이라는 땅을 차지하려고 했고 그것을 차지하기 위해 아람과의 전쟁을 해서 승리하고 그리고 그는 평안히 돌아오고 돌아와서 미가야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합의 인생을 향한 또 다른 의지, 또 다른 뜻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뜻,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의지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어떤 의지, 어떤 뜻을 가지고 계셨는가? 이십 장 사십이 절을 보시면요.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거든요. 그래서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네 손으로 놓았은즉 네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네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만약에 네가 이제 전쟁을 다시 하게 된다면 이 차 전쟁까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는데 삼 차 전쟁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벤하닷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왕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작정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 불순종한 자에 대하여 심판하시기로 작정하고 계셨던 것이죠. 그리고 십칠 절을 통하여서 그가 삼 차 전쟁을 일으키면 그 전쟁의 결과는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다. 이 전쟁에서 아합이 벤하닷이 아니라 아합이 죽임을 당하고 결국 백성들은 흩어지도록 하나님께서는 예비하셨고 하나님은 그런 뜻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지막, 그냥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십일 장 구 절을 보시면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도 내 몸에, 어, 내 피 곧 내 몸의 피도 핥으리라 라고 말하면서 그의 죽음을 아주 비참하게, 그리고 하나님께 저주받은 죽음으로 그렇게, 왜냐하면 나봇이 하나님을 저주했다, 왕을 저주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버려졌잖아요. 그래서 나봇의 피를 개들이 핥았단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너를 버리셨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비참한 죽음을 주시기로 그는 뜻을 가지고 있었어요. 자, 그러니 아합이라는 한 인생을 향하여서 그 스스로 가지고 있었던 뜻과 의지가 있었고 그 인생을 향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뜻과 의지가 있었단 말입니다. 근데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는 길르앗 라못을 차지한 것이 아니라 그의 생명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누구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고 이 전쟁에서요, 결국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을 확인해 보면 삼십오 절에 보니까 이날의 전쟁이 맹렬했습니다. 왕이 병거 가운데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죽었다. 사실 그가 죽기 전에도 왕을 잃어버렸던 건, 백성들은 왕을 잃어버렸던 게 맞아요. 왜냐하면 변장하고 나갔잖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왕이 없었어요. 다 백성들 흩어져 있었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결국 거기서 죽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삼십육 절은 그래서 해질녘에 진중에 외치는 소리가 있으려되 각기 성읍으로 또 각기 본향으로 가라. 백성들은 전부 흩어졌습니다. 하나님이 뜻하셨던 대로.
하나님의 의지대로 그렇게 흩어졌다라고 말하고 결론적으로 이십, 어, 삼십팔 절에 보니까요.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아합의 죽음은 그냥 전쟁에서 열심히 싸우다가 나라를 지키기 위해 죽은 전사한 그런 명예로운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죽었을 때에 사마리아로 데리고 왔는데 보니까 왕복을 입었습니까? 아닙니까? 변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정말 비열한 모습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변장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어요. 거기다가 그의 피를 개들이 핥았고, 그런데 그곳은 창기들이 자기가 그렇게, 여기서 말하는 창기는 몸을 파는 여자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던 자들, 그러한 자들, 그러한 신전 창기들이 몸을 씻던 곳이었단 말이에요. 더러운 죽음이다라는 것을 그냥 아합은 전사했다가 아니고 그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서 더럽고 추악한 죽음을 맞이했고 영원한 멸망을 맞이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전부 다 뭐예요? 아합이 자기 인생을 향해 가지고 있었던 의지들은 모두 다 실패했고, 대신에 아합을 향해 하나님이 가지고 계셨던 뜻과 의지는 모두 다 그대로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우리의 인생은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향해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이고, 내 인생의 주관은, 주권은 누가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다라는 것이고, 결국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누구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이다라고 오늘 이 아합의 죽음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이 아합의 죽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또 한 가지 교훈은 바로 우리가 살 길이 있는데 그건 회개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사실 오늘 본문 전체는요, 아합의 발버둥 발악이에요. 뭐 하려는 발악이에요? 살려는 발악이에요. 어떻게든지 살려고 하는 발악이에요. 어떻게 보는, 어떻게 하든지 살아보겠다라고 하는 발버둥입니다. 그래서 삼십 절을 보시면요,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는, 이게 할 말입니까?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저기서 입으소서라는 레, 레바시라는 단어는요, 명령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급하니까 혹시 죽을까봐 지 살려고 지금 여호사밧한테 명령한 거예요. 너 왕복 꼭 입고 나가라. 그리고 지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변장한 거예요. 왕이 아닌 것처럼, 뭐 장군이나 일반 병사처럼 그렇게 변장을 하고 나가는 것입니다. 뭐 하려고? 살려고. 정말 비열한 모습을 어떻게든지 살아보겠다고 여호사밧은 왕복 입고 죽든지 말든지 지는 변장해가지고 나간 것이죠. 그리고 삼십사 절을 보시면요, 또 왕복을 안 입었으면 그 당시에는 지금과 다릅니다. 뭐 칼을 든 사람도 그리 많지 않을 수 있고, 좋은 무기나 말을 탄 사람도 많지 않을 수 있고, 특히 갑옷을 입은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또 살아보겠다고 왕이 아닌 것처럼 변장을 해놓고 삼십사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왕이 갑옷 솔기를 뚫혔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어떻게든 또 살아보겠다고 뭐 한 거예요? 갑옷으로 무장한 거예요. 갑옷으로. 그러니까 이, 이 요즘으로 말하면 뭐죠? 이렇게 총 안 맞으려고 입는 거 뭐죠? 어, 방탄, 저만 모르는 거예요. 방탄복 입고 나간 거예요. 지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그렇게 나간 거예요. 그리고 삼십오 절에 보시면요, 이 계속해서 보시면 삼십사 절에 그가 이제 화살을 맞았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즉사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치료하면 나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부상을 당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또 살아보겠다고 이제 전쟁이 이기든 지든 뭐 여호사밧이 죽든 살든 자기 병사가 어떻게 되든 말든 나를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는 거예요. 뭐 같이 후퇴를 하든지 그것도 아니고 나를 전쟁터에서 나가라 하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살아보겠다고 그 전쟁터에서 벗어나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날에 근데 전쟁이 맹렬해가지고 그가 병거를 붙잡고 이렇게 병거가 병, 그가 병거를 붙잡고 있었던 것이 아니까 그가 병거에 붙들려가지고 어, 근데 어떻게든 어떻게 해요? 피 흘리면서 지금 살아보겠다고 지금 막 그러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이십이 장은요, 아합의 죽음을 기록하고 있는데 아합이 죽지 않으려고 심판받지 않으려고 얼마나 발버둥을 쳤는지 발악을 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을 다시 보시면 그는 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의도대로 아람 사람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다른 사람들 따르지 말고 어떻게 했어요? 전부 다 왕복 입은 여호사밧만 따라갔는데 <laughs> 여호사밧이 소리를 질렀대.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어요. 뭐, 아! 했든지 주여! 했든지. 근데 아람 사람들이 그 소리 듣고 알아본 거예요. 어, 이거 이스라엘 왕 아니다. 어, 이거 북이스라엘 아합 아니다. 하고 말머리를 돌이켜서 여호사밧은 긍휼히 입고 살았어요. 그런데요, 누가 왕인지 모르는데 어떤 한 사람이 어떻게 했다고요? 참 표현도 진짜 참 그래요. 아합 입장에서는, 아합의 자손들 입장에서는 야, 이거 진짜 뭐 이렇게 표현하는. 근데 무심코 그냥 눈 감고 그냥 에이 아무나 맞아라 하고 쐈는데 정확하게 어떻게 해요? 변장한 아합이 타겟이 됐다라고 얘기해요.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한 사람, 그것도 누군지도 모르. 야, 한 나라의 왕이 변장까지 해가지고 살라고 했는데 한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그것도 무심코 활을 당겨가지고 탁 쐈는데 그가 조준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갑옷으로 무장했는데 철저하게 무장했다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해요? 갑옷 솔기, 갑옷과 갑옷을 잇는 요 틈, 거기를 뚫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그가 부상을 당해서 거기서 하루 종일 피를 흘리다가 빠져나오지 못하고 죽었다. 삼십오 절에서 결국 그가 어떻게 됩니까? 피를 많이 흘렸어요. 하루 종일 피를 흘리다가 결국은 거기서 죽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말씀하고 계십니까? 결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변장한다고 가릴 수 없어요.
죄를 지었던 아담과 하와가 무화과 잎으로 자기를 가렸거든요. 근데 가릴 수 없어요. 내가 그거 아닌 척하고 살아가고, 사람들은 속을지 모르겠어요. 사람들은 속아서 여호사밧을 따라갔는지 몰라도 하나님은 결코 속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결코 죄인된 우리를 가릴 수 없고 변장한다고 가려지지 않는다. 나는 가릴 수 없는 존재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고, 또한 우리가 변장한다고 가려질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갑옷을 입는다고 심판을 막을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다 할지라도 심판을 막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가 갑옷으로 무장해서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했지만 갑옷 솔기를 뚫고 들어오는 그 화살이 그를 심판했던 것처럼 결코 우리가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단 말이에요. 나의 선행으로도 가릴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어요. 내가 뭘 한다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보겠다고 어떻게 합니까? 선한 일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뭘 다 해봐요. 그러나 결코 막을 수 없어요. 아람의 큰 장군이었던, 큰 용사였던 나아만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갑옷을 입고 전쟁을 나가면 무조건 승리해요. 그래서 아람이 큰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큰 요인이 바로 아람 장군 나아만이었어요. 근데요, 그는 다른 이들의 칼은 피하고 화살은 막았을지 몰라도, 그러나 그 갑옷 안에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이 하나님이 주신 이 나병은 결코 어떻게 할 수 없어서 썩어 죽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리고요, 아무리 힘쓰고 노력해도 심판의 자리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이 아합이 얼마나 노력했겠습니까? 피가 흐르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얼마나 재촉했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병거에 붙들려서 거기서 결국 빠져나오지 못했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 결코 내 앞에서 가려지지 않는다. 너 결코 심판을 막을 수 없다. 너 결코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딱 한 가지, 네가 살 길이 하나 있다. 그게 뭐예요? 오늘 이 이십이 장이 시작되기 전, 죽음의 그림자가, 심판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전 아합에게는 전혀 어울리지 않고 아주 생소한 세 절이 있었어요. 이 죽음의 그늘이 드리워지기 전 이십일 장 마지막 절, 거기 한번 가볼까요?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보시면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그때 하나님께서 반응하세요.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라 하셨더라 라고 말하면서 뭘 얘기하는 거예요? 그가 죽기 전 그의 마지막 에피소드에서 그가 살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기록해 놓으셨어요. 뭐예요? 진정한 회개.
돌아섬. 그래서 우리를 살게 하는 것은 어떠한 발버둥으로도 우리를 가리거나 어떠한 발버둥으로도 하나님의 심판을 막거나 거기서 피할 수 없는데 딱 한 가지 길이 있다. 그게 바로 뭡니까? 하나님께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돌이킬 회개, 그리고 우리의 삶을 고통으로 이어갈 그러한 죄로부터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도 우리가 짓는 죄들로부터 우리를 건지기 위한 회개, 이것이 결국 우리를 살린다라는 것을 이 아합이라는 악인 중에 악인의 죽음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아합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까? 아합만 그런 인생입니까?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을 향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내 삶은 결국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고, 결국 하나님이 주인이고 하나님이 주권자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내 인생의 주인이 열심을 내고 내 인생을 사랑하는 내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리고 우리를 창조하신 그분에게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며, 내가 주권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권자며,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회개하지 않고 지금 하나님 나라에 들어와 계시는 분들은 확실하게 회개하고 돌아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날마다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면서 죄를 쌓고 하나님 앞에 심판을, 징계를, 그리고 고통을 자초하는 인생들은 오늘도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분의 주인됨을 인정하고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회개하는 삶으로 늘 그분 앞에서 정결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이번 한 주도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